자기야, 오늘은 뭘 하기로 했지? 공포영화. 공포영화 보기로 했지. 근데 오늘 공포영화 볼 때 우리가 혼자서 보면 너무 무섭잖아, 그치?
무서워.
무서워서 우리가 지원군을 한 명 요청을 하지. 지원군이 누구야?
언니.
언니. 언니 하면 사람들이 다 알아.
편집자?
그래, 우리 같이 편집해주는 언니 있잖아. 근데 오늘 언니가 여기 그래서 집으로 놀러 오겠대. 근데 그냥 볼 순 없잖아, 그지? <laughs> 그러니까 한번 해보자. <laughs> 이렇게 그지? 불러볼게. 아, 들어와. 뭐냐?
뭐야?
어? 공포영화 좀 보자 오늘.
놈이 있네.
응? 잠깐만. 왜 안 줘?
응.
아, 이거 안 줘. 야, 니 안 놀랜다며. 어? 설정해도 안 놀랜다며. <laughs> 어때? 완벽했지?
완벽했어.
그렇지. 언니 제대로 놀랬다, 그지? 어? 역시. 그래, 봐봐. 오빠가 얘기했잖아. 얜 100% 놀랄 거라고. <laughs> 자, 공포 영화를 보기에 앞서서 영화 볼 때 항상 준비해야 될 것들이 있지.
팝콘.
팝콘? 그래. 그리고 우리 과자를 먼저 사러 갑시다. 다 같이. 영화를 보기 위해 과자를 먼저.
레고.
Let's go. 자기야, 이제 나왔어. 우리 이제 과자를 사러 가야지. 공포영화 자신이 없다. 나도 못 보고 자기도 못 보고. 과자를 뭐로 사지?
약간 이럴 때는 약간 감자칩이나 그런 거 아닐까?
그치. 피자 어때?
어?
피자.
너무 무거워.
너무 무겁다고? 그래? 난 감자칩을 보자. 응.
치토스? 왜 그렇게 맵게 보이지? 아니야, 이게 제일 기본.
아, 근데 안 매워. 둘 다 치토스 안 매워. 자기 라면도 먹으면서. 응. 맛있거 살까?
맛있고?
응.
야빠리 소주.
소주. 자, 1,300원에 우리 컨저링 영화까지 구매했어. 일단 우리 과자들.
오빠는 혼자 무서운 걸 없애려고 맥주 먹네.
이 영화를 보통 영화를 보면은 얼마 들지? 한 명당 한 15,000원? 18,000원이지.
요즘은 10,000원 넘지.
10,000원 넘지. 그치. 하지만 우리 이렇게 해서 얼마 안 들었다.
130엔?
그냥 10,000원 진짜 10,000원 든 것 같아. 그치?
10,000원?
일단 시작하기에 앞서서 자, 우리 건투를 빌자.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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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어떡하지? 놀랬다가 방귀 끼면 진짜 어떡하지?
<clears throat> 놀랐다가 방귀 끼면은 다 죽는 거야.
컨저링 2.
뉴욕의 아미티빌.
어?
아, 맞다. 영화 이름은 한.
2 months prior to our involvement, the Lutz family had fled their home in the
왜 세게 하려고 하는 거야?
공포다.
middle of the night, claiming that the house was haunted.
공포다. 이 가족이 뭔가 무슨 일이 있나 봐.
오랜 부부다.
응.
Okay, we ready?
오, 진짜.
He had been under the influence of something demonic.
눈 갑자기 뻥 뜨는 거 아니야? Holy shit.
어, 예쁜 눈.
이 사람 약간 그 영매가 된다는 막 그런 것도 있어.
혼자 보고 있는 거네.
어, 어, 어.
다른 사람들은 저거.
그치.
어. 어. 아, 깜짝이야. 외국에 가도 다 지하 가는 건가?
Oh my gosh, oh my gosh.
그리고 항상 이렇게 너무 무서운 거 있어.
와, 그러니까. 왜 지하에 항상 저런 게 있냐?
아니, 손으로 넘지 마.
아! 어, 깜짝이야.
어, 뭐야?
어. 아, 나,
와,
나, 나니? 어. 그러니까,
한 번 더 보지 마, 한 번 더 그만.
어, 어, 너무 무서워.
집이 되게 안 무섭게 생겼어, 지금. 다른 데는 그냥 여기 귀신 나올 집이야, 나 이런 느낌이잖아.
응.
밑에서 움직이는 거 아니야?
제발 싫어요.
혼자? 위치가 바뀌고 있는 거 아니야? 다음에 보면?
밤이 되었습니다. 아, 나 진짜 나 근데 지금 사운드를 다 꺼놓는 게 너무 마음에 안 들어 지금.
Me too.
어.
우리
어디야? 응? 학교야?
왜 침대에서 거기 갔대?
집이야?
어, 집인가 봐.
아, 집이네.
아, 맞아, 거기네.
밖에 나온 줄 알았어.
어, 아, 몽유병 아닌가?
그럴지도.
어, 아니.
그게 일리가 있는 것 같아.
아, 아,
You're getting so good. Now you may have a biscuit.
I was only wake up first in the middle of the night.
아, 나 근데 나중에 애기 태어나가지고 집에서 살 때
All right.
One.
애기 장난감이 그냥 막 움직이면 어떡해.
Promise.
난 진짜 당당하게 용기 있게 호놈이한테 끄라고 할 거야. 끄고 와.
진짜 용기 있다.
어떻게 생각해? 되게 진짜 자기가. 아니, 아니, 그냥 우리 둘이 가자. <laughs> 또 침실에 혼자 있으면 무섭잖아.
아, 혼자 있으면 안 돼.
<laughs>
어, 같이 있어야 돼.
아기 때는 보인다고 하지 않아? 귀신?
어, 아, 그래, 그게 찐인가?
약간 뭐 그렇다고 하다가.
야, 왜 이쪽 눈 감고 있어?
왜? 아니, 아파가지고. 지금 나 이거 뭐 들어갔어.
야! 에이.
갑자기 쟤 일어나서 뭘 할 것 같아. Wake up? 이러면서 막.
왜가? 뭐, 아, 무서워!
뭔 일 있을 것
This is my house.
어!
No, it's not.
같아.
Go away. Who are you? What are you doing here? Playing a game with Billy.
어? 안 돼, 죽이지 마. 어우, 미안해.
It's all right.
불 끄면은 보이는 거 아니겠지?
아, 불 끄지 마.
아, 아, 제발, 제발, 제발.
Oh my god!
키고 자, 키고 자.
나 진짜 못 보겠다. 나 진짜 못 보겠어. 나 지금 내 시각을 여기만큼 보고 있어, 지금.
오빠 아까부터 계속 이쪽 눈 이렇게 가면서 이렇게 있어. 아, 이제 그만하세요.
어.
그냥 빨리 자자.
아침이 됐으면 좋겠다, 나는 그냥.
야, 봐!
아야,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봐! 봐! 아, 봐봐!
Oh my God. Oh, shit. 어우.
아, 아침 됐다.
어.
어우.
오늘 아침인데 비 오네. 아, 나 힘들어. 아, 진짜.
몇 분 지났어?
아, 나 진짜 똥 마려워. 진짜 나 너무 무서워서.
정말로? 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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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아, 아,
아이, 봐라, 진짜 봐라.
<laughs>
아유, 보고는 있어. 아, 너무 그러지 마.
아니, 눈동자가 향하지를 않아.
아니, 나도 그냥 생각하는 거야. 그냥 생각하는 거야, 이게.
흰자로 보네.
왜, 그 아까 그 얘기 봤지? 흰자로 보는 거.
아니, 나올 거면 확 나오고, 어?
어, 그러니까.
안 나올 거면 나오지 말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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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안정감 주고 이제 확 칼 벌리려는 거 아니야. 이게 약간, 어, 어, 그러니까.
아, 얼마나 무서울까요? 실제라면.
나 진짜 혀 깨물고 죽었을 거야, 제 이불 안에서.
나도 그냥 죽고 같이 신고할래. 저 그리고 근데 저 십자가도 그냥 아무 십자가로는 안 돼.
네?
꼭 바티칸 가서 축성 받아야 돼. 아니면 성당 가서 축성을 받아야 돼. 이게 이 십자가는 이렇게 쓸 수 있는 물건이다.
I'm so lucky.
그래서 그게 어딨냐면
오, 진짜 있네?
우와.
축성 받은 거.
우와, 똑같이 생겼는데?
이 십자가가 있어. 앞으로 이런 거 볼 때마다 이제는 꼭 이거 해놔야겠다. 오, 뭐 있을 것 같아. 아, 아니구나.
어우, 깜짝이야.
아, 나 깜짝이야.
어, 멋있다.
아, 그거.
됐어.
아, 너무 피곤하다. 급격하게.
자, 오늘의 컨텐츠 우리 공포 영화 보기. 여름 끝자락에 이제 공포 영화 납량 특집.
납량 특집.
다시는 보고 싶지 않아.
네.
내가 무서운 거를 절대 안 보는데 내가 무서운 거를 안 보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후유증이야.
후유증?
후유증이 이제 이게 끝나고 나서 이제 계속 그게
아, 그니까.
이제 한 일주일은 시달리겠네, 나도.
생각나고 그래서 나 이제 당분간 수녀님 못 볼 것 같고 거울 못 볼 것 같아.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 구독자님들 이제 여름이 끝인데 또 이제 날씨가 너무 뜨거워가지고 요즘에 위험하다 하더라고요. 구독자님들도 조심하시고 그리고 다음 <laughs> 지쳐가지고 말도 안 나온다.
심장이 아파. 심장이 아파.
다음 컨텐츠에서 봐요. 안녕. 바이바이.